스스로 에너지를 생성하는 에너지 eco-friendly한 세상을 만들고 싶었다고 하는데요. 영상으로 바로 보시죠.
음식을 시켰나? 아예. 맞지? 수민이 목소리 아니야, 이거. 잘 만들었다. 그냥 무조건 편집했네. 용을 보여줘야 되는데. 보여줬겠지. 크리스탈 보여줬고, 길게 편집했네. 그대로. 용을 보여줬다.
네, 우진 학생 작품 만나봤고요. 작품 소개와 함께 이번 프로그램에 참여하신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초등학교 4학년 최우진이라고 합니다. 제가 이번 world를 만든 주 목적은 일단은 친환경적이며 편리하고 뭐 걱정 없는 place 같은 걸 만들고 싶어서 계획한 world입니다. 그리고 이 world는 제 집 퓨처타운 -1인 스페이스타운과 퓨처타운 -2인 한옥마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참, 그리고 라이프타워도 포함됩니다. 제 포인트는 에너지에 맞춰져 있는데요. 네, 또 다른 포인트는 그 에너지가 친환경적이라는 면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제 퓨처타운은 미래 기술들이 많이 있어서 앞으로 설명하는 거를 이해할 때 지장이 없길 바랍니다. 퓨처타운에는 전기 성분, 플라즈마 성분, 암흑물질을 결합하여 만든 크리스탈이 있는데 이 크리스탈이 내뿜는 아우라와 전기 성분, 플라즈마를 전기로 만들어서 무선으로 통로를 만들어 각 방의 안테나를 통해 에너지를 보내는 형식입니다. 몇몇 방은 암흑물질이 염력작용을 이용하여 자기장을 만들어 전기를 얻기도 합니다. 그리고 태양광 패널으로 비상전력을 만들기도 합니다. 퓨처타운은 기본 룸, 응급실, 특수 퓨처룸으로 구성되어 있고 스피커로 방송하며 집 로봇, 치료 로봇 등이 있고 옆에는 우주선 정거장이 있는데 플라즈마를 이용해 에너지 폭발을 이용이 가능 기술인데 이 기술은 배기가스 등 자연의 해로운 물질을 내뿜지 않고요. 이곳의 음식은 에너지로만 만들어져서 배설물이 오염이 없고 낙원 그리고 퓨처 한옥마을에 보면 푸른 불꽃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 푸른 불꽃은 다름 아닌 용이 뿜은 불입니다. 닭의 유전자와 새의 유전자, 도마뱀의 유전자를 합성하여 용을 만든 후 전기 성분이 들어간 푸른 불과 초록 불을 품게 제작하여 연기가 없는 불을 만들었습니다. 불은 전기를 통해 불이 나는 게 아니라 역설적으로 전기를 만드는 불입니다. 이처럼 많은 친환경 요소들로 가득 찬 퓨처타운. 이런 것을 제가 나중에 실행을 시켜보고 싶네요. 그리고 이번 수업을 통해서 메타버스라는 단어와 그 의미, 그리고 제페토라는 한 수단을 이용하여 한 주제로 월드를 만드는 그 과정 자체가 재미있었습니다. 저는 아이템과 동영상, 툰, 월드를 만들며 제가 또 다른 세계에서 사람들에게 조금이나 도움이 된다는 것이 기뻤습니다. 제 꿈은 프로그래머입니다. 저는 조작법이 쉬운, 아니 진짜 움직이는 것 같은 리얼리티 기술을 이용해서 또 다른 세상, 또 다른 사회, 아니 어느 것에도 얽매이지 않는 공간을 만들 것입니다. 이번 수업은 제가 커서 어떤 세상을 만들지에 대해 아이디어를 내준 의미 있는 수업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진 학생 발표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진 학생에게 큰 박수 보내주세요.